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아멘.
오늘 또 아버지 사랑 위해서 이렇게 샘물교로 불러주시고 오늘 또 이렇게 또 찬송과 기도와 말씀과 아버지 앞에 이렇게 영광 들게 하시면 진심으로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립니다.
아멘.
아버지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 또 이렇게 귀한 목사님을 불러주시고 오늘 또 이렇게 아버지 앞에 영광 드리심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날마다 날마다 정말로 우리 주님의 말씀으로 살아갈 텐데도 아직도 미약하고 연약하고 부족합니다. 날마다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변화되시고 함께 해주셔서 날마다 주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살아가며 아버지 영광 위해서 살아길 원합니다. 아버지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에벤에셀 아버지 또 이렇게 아버지 이렇게 촬영을 하고자 하니 아버지 이 촬영하는데 부족함이 계시고 이 아버지 촬영으로서 방방곳에 모든 아버지 알게 하시고 깨달게 하시고 오늘 아버지 영광 받는 귀한 아버지 역사가 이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날마다 주 안에서 형통하게 부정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 사랑하는 우리 목사님 아버지 날마다 어느 곳 가는 데마다 인정받고 존귀함받는 귀한 종이 되게 부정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사랑의 하나님 우리 또 담임 목사님 정 목사님의 강건을 붙들어 주시고 피곤치 않게 하시고 날마다 주 안에서 형통하게 부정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주여.
아버지 샘물교가 날로 풍발쳐서 이 지역상에 정말로 죽어가는 영혼을 살리는 역사가 되시고 빛을 발하시고 아버지 영원하게 영광 두는 귀한 아버지 주의 아버지 샘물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우리 남은 생에 죽도록 충성한 종 되시고 참 주님 오실 때 참 잘했다 칭찬받는 귀한 종들이 되게 부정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아버지 저 아버지 사랑 은혜 가운데 오늘 또 이렇게 모든 마무리를 해주시고 인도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버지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주기도문으로.